자, 안녕하세요. 아는 만큼 알려주는 지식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식유는 네이버 지식인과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네이버 지식인은 질문을 받고 글로 답변을 드렸다면 지식유는 질문을 받고 영상으로 답을 드립니다. 일단은 저희 블로그에 업로드되어 있는 게시물들을 기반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들어가 있는 답변일 수 있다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답변이 아니고 이 답변이 맞다, 혹은 추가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지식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지식유 스물여섯 번째 질문글입니다. 스트릿 댄스, urban 댄스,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는지 궁금해요. urban 댄스도 큰 의미에서 보면 스트릿 댄스 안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죠. 만약 차이를 둔다면 스트릿 댄스는 프리스타일을 주로 하는 반면 urban 댄스는 안무 작품을 미리 만든다는 것의 차이가 있다. 맞나요? 네, 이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당시 제가 드렸던 답변들을 참고하고 재해석해서 답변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질문자분께서 말씀해주신 urban 댄스, urban 댄스라고도 하죠. 이거는 코레오그래피라고 보면 됩니다. 코레오그래피, 즉 안무죠. 이거에는 힐 코레오, 힙합 코레오, 다양한 것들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rban 댄스라는 것은 이것을 다 통틀어서 말하는 큰 범위의 장르라고 봤었지만 현재는 urban이라는 단어에 인종차별의 의미가 있다 라고 알려지면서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접하지 못한 분들께서는 여전히 urban, urban 댄스라고 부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알고 있으니 앞으로 드릴 내용에 있어서 urban, urban이라는 말보다는 코레오라는 말로 대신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도 urban, urban이라는 말보다는 코레오로 말하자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약간 주제에 맞지 않는 정보가 나왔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실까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질문자분께서 말씀해주신 코레오는 스트릿 댄스의 영역에 속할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한 저희 생각을 말씀드리기 전에 얘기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일단은 스트릿 댄스. 스트릿 댄스에서는 기본기들을 익히기 위한, 정리하기 위한, 연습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루틴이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 여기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으로는 이 루틴에서 변형돼서 나온 게 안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코레오는 스트릿 댄스의 영역에 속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 코레오와 스트릿 댄스 둘 다 각자의 고유한 장르로 분류되고 있지만 앞서 말씀해드린 내용처럼 근본적인 것들을 따져봤을 때는 코레오는 스트릿 댄스의 영역에 속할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스트릿 댄스는 주로 프리스타일을 하는 반면 코레오는 안무 창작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다. 어찌 보면 쉽게 생길 수 있는 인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스트릿 댄서분들께서는 프리스타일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choreographer 분들은 안무를 창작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프리스타일 하면서도 안무 창작을 할 수도 있고 안무 창작을 하면서도 프리스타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질문에 맞다, 틀리다라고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댄서들만의 각자만의 연습 방법, 연습 목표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누군가는 프리스타일을 더 많이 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안무 창작에 시간이 더 쓰일 수도 있는 거니까 말이죠. 그게 스트릿 댄서든 코레오 댄서든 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스트릿 댄서든 코레오 댄서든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특히나 코레오 댄서분들께 해당하는 말이지만 안무 창작을 하는 그 시간보다는 아무래도 프리스타일을 하는 시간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기본기를 위해, 춤 실력을 위해 이 프리스타일을 하는 시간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댄서분들께서는 이 프리스타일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많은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지식 U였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좋았어요. 비슷한 사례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다른 궁금증, 질문이 계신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